바로 천상의 그 회의에 참여해서 하나님께서 주재하시는 회의를 보고 거기에 있는 메시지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교회를 섬기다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아, 바울이 참 그런 말 잘 안 쓰는데 내가 바울이 자기, 자기라고 하지 않지만 우리가 다 알죠? 그 사람이 바울인 것을. 내가 어떤 사람을 한 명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 어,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당시 이제 유대 문헌을 보면은 어, 구약에는 하늘을 세 개로 표현을 하지 않고 있는데 그 예수님 오기 당시에 오시는 당시 그 특히 그 무렵에 하늘을 뭐 세 개, 뭐 일곱 개, 열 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맨 꼭대기 하늘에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 그 하나님의 회의가 있는 천상의 회의가 있는데 거기에 참석한 사람이 참여한 사람이 절대적인 권위를 가집니다. 바울이 바로 내가 어떤 사람 알고 있는데 그 어떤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 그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을 동안에 맨 꼭대기 하늘에 갔다 왔다. 그게 바로 그 낙원이 있는데 거기 갔다 왔다. 그를 이야기하면서 더 이상 이야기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다 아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인지. 너희, 너희들이 내 말 잘 들어라. <laughs> 그러니까 바울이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은 내가, 내가 천상의 세계에 참여했던 사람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 복음, 내가 너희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이 메시지, 이거 진짜다 이거. 그러니까 다른 이야기 듣지 말고 내가 전한 복음 듣고 이, 이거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고 수용하도록. 왜냐하면 바울의 권위가 무너지면 그 당시에는 어떻게 됩니까? 복음을 안 받아들이게 되니까. 그래서 당시에 바울이 그렇게 싸웠던 것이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이 세워주신 예수님이 부르신 사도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바울이 거기에 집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바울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기독교는. 바울이 쓴 편지들은 복음서가 기록되기 전에 기록된, 아, 초기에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그 초기에 그 예수님이 바울에게 나타나셔 주셨던 그 복음을 지키는 것이 교회를 지키는 것인데 바울의 권위를 흔들면 어 얘는 하나님 예수님이 부르신 사도가 아니다. 그럼 다 끝나는 거죠. 예수님 생전에 예수님 부르신 적도 없고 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죽였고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자기가 지낸 것이다 복음을. 그렇게 해버리면은 뭐 이제 복음이 힘을 못 얻고 확장이 안 되니까 바울이 자기의 권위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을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그 바울이 자기의 권위를 이야기할 때 내가 아 내가 <laughs> 아는 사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어, 제일 높은 하늘에 갔다 왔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상회의에 참여했다는 것이 바로 그 이 선지자들의 권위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지자들의 권위를 인정해야 그 말씀을 듣게 되니까요. 여기서 보면 어떻습니까? 하늘은 어떤 공간이냐면 바로 어, 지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의 신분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할 때도 예수님이 계속 하늘에서 오신 분을 강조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권위가 하늘에 바탕을 두고 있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가 자, 잠시 살펴볼 것인데요. 그 교회가 또 베드로가 어떤 권위를 갖고 있는가를 이야기할 때 어, 베드로가 그냥 권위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베드로가 이 땅에서 열쇠를 가지는데 그 열쇠를 열면 하늘에서도 열리는 거예요. 내면은 하늘에서도 열리고, 그래서 그 하늘과 이, 이 베드로가 하는 일이 연결되어 있고 나중에는 베드로 하는 일이 교회 하는 일로 연결되어서 교회가 하는 일을 할, 일을 할 때마다 하늘이 함께 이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권위를 갖고 있는가, 그리고 교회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가 어떤 권위를 갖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하늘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그, 그런 권위를 갖고 있다는 것이고, 이 땅에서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늘이 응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사람이나 교회의 권위가 바로 하늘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총회가 바로 교회죠. 하늘에는 하나님의 총회가 있고 그 하나님의 총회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지상에 있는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가 어 사실 어디 있냐면은 구약시대 때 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어 이 하늘에 있는 총회를 어디다 열으시냐면은 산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성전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여십니다. 이 성전, 성전을 산 위에다가. 그러니까 교회는 어떻게 보면은 어, 그 구약에서 이야기했던 바로 그 시온, 그 시온을 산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시온에 있었던 그 성전, 그 성전을 바로 교회가 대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그것이 바로 서, 산 꼭대기에 하나님께서 총회를 이루셨는데 하늘에 있는 총회를 여기다 만들어 주시는데 마치 예수님께서 변화되셨을 때 그 산 위에 그 천상의 존재들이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왔지 않습니까? 예수님 함께 있었고 그 환한 그 예수님의 모습이나 이, 이 세 명의 모습이 천사처럼 이렇게 환하게 있는데 바로 그 하늘의 총회가 이 땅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가 그걸 본 것이죠. 베드로가.
바로 이와 같은 그 모임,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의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그 모습이 바로 천상에 있는 총회를 보여주고 있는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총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초, 이 하늘의 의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셋째 이제 역할은 하늘 의회를 알리는 저자들은 독자들이 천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장면을 보면서 이 땅에서 살고 있을 때 하늘의 관점을 갖도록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땅에서 일어나는 역사를, 역사를 하늘 의회는 다 알고 있고 이미 반응을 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 육 장의 하늘 의회의 모습은 정치적인 안정을 의미했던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알려집니다. 그 왕이 죽어버렸어요. 아, 왕은 죽었고 이제 우리는 흔들리게 될 것이다. 이 땅의 예배는 이제 끊어질 것 같고. 그런데 하늘에 가보니까 지상의 왕좌는 비어있지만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또 재판장으로 앉아 계십니다. 또 하늘 성전에서는 예배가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늘 의회의 심판이 지상에서 집행될 것이지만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을 하시지만은 그루터기가 남아있다. 이것을 하늘 의회에서 다 보여준 거예요. 하늘에 있는 장면에서. 그래서 이사야는 바로 이 하늘의 이제 이 성전, 이게, 이게 모습이 이제 성전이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이게 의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의회에, 하늘 의회에 있는 모인 그 천상의 존재들이 하나님을 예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하늘 의회지만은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때문에 이것이 곧 성전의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하나님 의회, 사실은 같은 모임이 이제 기능을 이렇게 예배하다가 또 재판할 때는 재판정이 됐다가 이렇게 됩니다. 이 땅에서는 왕도 죽었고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도 끊어지는 것 같고 이랬는데 하늘에서 보니까 하나님 왕으로 계시고 또 예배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사야에게 보여줌으로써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봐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 성전에 또 이 땅에 있는 성전에 계신다, 예배를 받으신다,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늘의 관점을 갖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에 쭉 결국은 하늘에 있는 장면을 통해서 보여주는 결론이 뭐냐면, 너희들이 이 땅에 살고 있을 때 고난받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하늘에 너희들을 위하여 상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믿고, 또 너희들이 지금은 뭐 고생을 해가지고 그냥 어, 물도 못 먹고 그래서 참 비참하게 되는 모습을 갖고 있지만은 나중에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기 때문에, 또 너희들이 이 땅에서 지금 어, 심판을 받고 정죄를 받고 있지만 나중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예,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기 때문에 그 하늘에서 벌어질 장면을 너희들이 생각하고 이 땅에서 때로는 담대하게, 때로는 너희들이 소자를 무시하지 말고 그렇게 살도록, 하늘의 관점을 갖고 살도록, 그래서 하늘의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네모로 되어 있는 거, 괄호 안에 있는 거 보겠습니다. 하늘 의회의 장면이 나타나는 목적은 하나님은 왕으로서 하늘 의회를 소집하시고 이 땅의 일을 평가하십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세계에서는 하나님과 천상의 존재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 의회에 참석한 사람보다 더 권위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늘 의회는, 의회의 그림은 땅에서 하늘의 관점을 갖고 살도록 합니다. 여러분, 나니아 연대기 그 영화 보셨죠? 영화. 나니아 연대기 그 네 명이, 네 명이 저 옷장 문을 여니까 새로운 세계가 열렸지 않습니까?
또 친구들 있어?
어떤 사람은 믿지 않는데, 믿지 않는데 그, 그 집, 집에 있는 삼촌인가? 그 알죠, 그죠? 마치 하늘이라는 존재가 우리는 표현할 때 이제 이렇게 위로 위로 이, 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제 이 구조, 사고 구조이기 때문에 그랬는데, 사실은 어, 영적인 눈을 뜨게 되면 사실 천상의 존재들이 우리와 함께, 그러니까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많은 그 구름, 구름같이 많은 증인들이 우리를 응원하는, 그래서 우리는 볼 수 없지만은 그들은 우리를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천상의 세계, 마치 나니아 연대기의 옷장을 열면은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있는 것처럼 우리가 나중에 이제 예수님 오시게 되면은 그때 우리의 눈이, <laughs> 우리 존재가 변화되니까 눈이, 영적인 눈이 떠져서 그런 새로운 세계를 보게 될 것입니다. 네, 잠시 오 분 쉬었다가.